사도행전 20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소동이 그친 뒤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오게 해서 그들을 격려한 뒤에 작별 인사를 하고 마케도니아로 떠나갔다. 바울은 그곳에 여러 지방을 거쳐가면서 여러 가지 말로 제자들을 격려하고 그리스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는 석 달을 지냈다. 바울은 배로 시리아로 가려고 하는데 유대 사람들이 그를 해치려는 음모를 꾸몄으므로 그는 마케도니아를 거쳐서 돌아가기로 작정하였다. 아멘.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입니다. 에베소에서 고린도까지의 여정입니다. 1절에 소동이 그친 뒤에라고 했습니다. 은장색 데메드리오가 소요를 일으킨 사건 이후를 말합니다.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해결될 것 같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도 마무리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해결되기 마련입니다. 어떤 어려움도 어떤 좋은 일도 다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있었던 일에 대해서 너무 매여서는 안 됩니다. 1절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오게 해서 그들을 격려한 뒤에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면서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믿음 위에 굳게 서 있기를 바라는 권면을 했습니다. 에베소에 남아서 계속해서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 자들의 어려움을 알고서 격려했습니다. 누구나 예수님을 믿게 되면 자신이 져야 할 십자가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 져줄 수 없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여러 곳을 다니면서 전도하는 바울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에베소에 계속 살면서 그리스도를 전하고 가르쳐야 하는 사람들에게도 어려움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어려움만 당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어려움만 주십니다. 1절에 작별 인사를 하고 그랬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1절에 마케도니아로 떠나갔다고 했습니다. 에베소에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떠나기로 계획한 대로 에베소를 떠났습니다. 그 지역 사람들과 싸우면서 예수님을 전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원칙은 항상 통했습니다. 아무리 불신자들이지만 싸우면서 예수님을 전해서는 안 됩니다. 총과 칼과 미사일과 핵을 가지고 죽이겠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식의 종교 전파는 바르지 않습니다. 2절에 바울은 그곳의 여러 지방을 거쳐가면서 여러 가지 말로 제자들을 격려하고 그리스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2차 전도 여행 때에 세운 교회들을 돌아보았습니다. 대략 1년 정도 걸렸을 겁니다. 3절에 거기서 그는 석 달을 지냈다라고 했습니다. 아가야 지방의 수도 고린도 가이오의 집에서 겨울 동안 따뜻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복음도 전하고 로마서를 썼습니다. 글을 쓴다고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는 바울의 글을 보고 있습니다. 성경 로마서를 보면서 바울의 글을 보는 겁니다. 바울의 말이 우리에게 남겨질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날은 음성을 남기는 수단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오디오 테이프에 녹음할 수 있습니다. 음성 파일로 컴퓨터와 인터넷에 남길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글로 남기는 것은 중요합니다. 중요한 일들을 기록으로 남겨야 합니다. 조선시대의 기록을 보면 우리나라는 항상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런 좋은 습관을 일본에게 다 빼앗긴 것 같습니다. 성경을 묵상하고 묵상 노트를 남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개인적인 비밀 같은 거는 쓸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요점만 남기는 겁니다. 노트에 적을 수도 있고 컴퓨터로 인터넷으로 저장하고 남에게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공개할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에 저장하면 어디서나 접속해서 추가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전 사람들이 누리지 못한 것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인터넷으로 저장해두면 덕을 보는 첫 번째 사람은 글 쓴 사람 자신입니다. 내가 쓴 글을 내가 보고 문제를 해결합니다. 저는 손목시계를 차고 다닙니다. 1년에 한 번은 시간을 맞춰줘야 합니다. 그때 제 블로그에서 보고 수정합니다. 제 시계를 고칩니다. 시간을 맞춥니다. 간혹은 제가 해결한 일을 인터넷에 적어두었더니 보고 도움이 되었다고 댓글을 남기는 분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해서 오늘날 우리는 로마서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로마서를 기록해서 영감을 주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성경을 기록할 만한 여건을 갖추어 주셨습니다. 바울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바울이 기록한 것을 성경으로 또 하나님 말씀으로 인정합니다. 성경에서 오늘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6절에 바울은 배로 시리아로 가려고 하는데 유대 사람들이 그를 해치려는 음모를 꾸몄으므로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겐그리아로 내려가 유월절을 예루살렘에서 보내기를 원하는 순례자들이 타고 가는 배를 타려고 했습니다. 바울을 죽이려는 음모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트라이언 에드워즈는 편견에 사로잡힌 사람은 마귀에게 사로잡힌 사람이다. 편견은 진실을 볼 수 없도록 가리는 최악의 마귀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대적하는 자들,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3절에 그는 마케도니아를 거쳐서 돌아가기로 작정하였다고 했습니다. 계획을 바꿔서 육로로 마케도니아로 갔습니다. 직선길, 제일 빠른 길이 갈 수 없으면 돌아서 가야 합니다. 시간이 더 걸리고 어렵더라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마귀는 늘 음모를 꾸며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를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마귀의 도구가 된 자는 헤롯 왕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마귀가 방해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일을 하려고 하면 마귀가 우리를 죽이려고 할 수 있습니다. 마귀로 인한 핍박을 알고 대처해야 합니다. 마귀의 계획이 있지만 그 계획이 미리 알려져서 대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기 예수님을 이집트로 피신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계획을 아시기 때문에 요셉에게 알려주셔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악한 자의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꿈이나 환상으로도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악한 자의 공격을 피하는 것이 대책입니다. 싸워서 이겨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피하는 것이 대책일 수도 있습니다. 바울을 죽이려는 자들의 계획을 알고서 다른 길로 피해갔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공격을 받아도 공격하지 않는 것이 제일 좋은 대책일 수 있습니다. 싸우면 이겨도 피가 튀어서 묻을 수 있습니다. 싸우지 않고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인격이 드러납니다. 다윗은 사울이 공격했지만 다윗은 사울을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습니다. 몇 번을 그렇게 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공격을 받고서 공격하지 않아서 다윗 왕국을 위한 견고한 틀을 다졌습니다. 왕을 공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교육하여서 다윗 왕국이 견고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라서 살 때에 이렇게 지혜롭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지혜롭게 악한 시도를 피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위험을 피하고 복음을 전하고 가르쳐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